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 우리 멸망한 왕국의 폐허에서 여러가지 조합들이 있죠. 지금 여러가지 조합들 중에서 그나마 쓸만한 조합들을 가려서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 특히 이 도넛 불새 조합. 도넛이 이제 전용 펫을 버리고 불새랑 같이 쓰면 불새가 이제 광속 질주를 시켜주는 펫이잖아요. 근데 도넛의 그 구른다 타이밍이 불새 타이밍이랑 정확하게 겹쳐요. 지금 이게 효율이 미쳤다고 들었거든요. 도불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폐허 맵 박제 가자! 와, 시작부터 굉장히 빠르죠. 이게 전용 펫이랑 쓰면 그 조합 보너스가 있는데 그 조합 보너스를 받은 점수보다 이게 더 높아요. 그냥 불새랑 겹쳐가지고 한번 그 구르는 게 점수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도넛 조합 보너스가 얼마나 쓰레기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조합 보너스도 쓰레기고 그 펫 능력 자체도 쓰레기라서 사실 도넛은 전용 펫이랑은 어지간하면 안 쓰는 게 좋다. 우리 도넛이 이렇게 귀엽게 잘 내놓고서 왜 성능을 이렇게 구리게 만들었, <laughs> 왜 이렇게 성능을 구리게 만들어서 쓸 수 있는 데가 너무 한정적이에요. 이 도넛 불새 조합 같은 경우에는 되게 멀리 가거든요. 되게 멀리 가요. 그냥 어, 불새 자체가 굉장히 장거리 쿠키죠. 굉장히 멀리 가는데 멀리 가서 좋은 맵이 여기밖에 없어요. 장거리 맵이라고 하죠. 장거리 맵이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맵 말고 다른 데서는 좀 쓰기가 힘들다. 어, 그래도 여기서는 우리 도넛을 쓸 수는 있다. <laughs> 어, 쓸 수 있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쓸 수는 있다. 자, 여기 불새알 살짝 끌어먹듯이 구른다. 이 타이밍이 진짜 너무 잘 맞아요. 이거 불새가 전용 펫이라고 해도 믿을 거야, 이 정도 타이밍이면. 너무 잘 겹쳐요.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겹친다고 해도 일 위 조합이 아니죠. 도넛이 얼마나 쓰레기인지 다시 한번 체감이 되는 그런 조합이 아닐까. 하나, 둘, 앗, 자석 먹을걸. 얍, 얍, 얍. 바락 점프. 이어달리기 도, 아니, 바다 요정으로 바로 가봅시다. 사 점 오억, 삼 점 오억, 삼 점 오. 선달 삼 점 오억. 이제 불새 펫 같은 경우에는 이어달리기도 부활을 한번 해줘요. 이어달리기, 선달 둘 다 부활을 시켜줍니다. 부활 펫이죠. 부활 체력량이 생각보다 꽤 돼. 여기까지 오는 조합이 별로 없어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대충 바락 점프. 아, 저 고민형 살짝 아깝긴 한데 사 점 육육억. 이렇게 도넛은 불새랑 쓰면 나쁘지 않은 점수를 뽑아낸다. 상당히 좋은 점수긴 해요. 악마를 쓰면 운이 좋았을 때 사 점 팔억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거는 함부로 쓰는 게 아닙니다. 악마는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조합은 무엇을 쓸까? 키위 이어달리기 도넛. 이거 되게 재밌어 보인다. 이 키위가 성배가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조합 중에서. 이거 키위 선달에 이달 도넛. 여기서도 쓸만할 것 같은데? 이달 도넛. 이어달리기 도넛 타이밍이 얼마나 잘 맞는지가 좀 중요해 보이는데 기대를 좀 해봅시다. 키위!
마지막 능력 발동! 그렇지, 빠르게 갑시다. 어디서 키위가 죽어야 될까? 발악 점프를 해? 오? 발악 점프를 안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근데 사 점 사팔이라고 지금? 여기 몇 점 나왔어요? 사 점 오일 아니었나? 한 삼백 차인가? 사 점 오칠이었어. 아니, 나 사기당한 거야? 천만 점 차이 나는데? 천만 점 차이 나요. 천만 점. 아, 이것도 사기 조합이었어. 그러니까 달려보기 전까지 아무도 모른다니까 이게? 여기 폐허는 절반이 사기 조합이야. 직접 달리기 전까지 사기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조합들이 껴있어요. 중간중간에. 아, 다시 달릴래. 아니? 난 방금 전 달림으로써 그 질주 타이밍을 어느 정도 깨달았어요. 이 키위가 생각을 해보니까 얘 프레임 아직 안 고쳤잖아요. 점수 차이가 설마 프레임 차이에서부터 나오는 게 아닐까? 이게 키위가 프레임에 따라서 프레임에 따라서 그 거리가 달라져요. 프레임을 바꾸면 더 멀리 갈 수도 있고 더 적게 갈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도넛의 시작 위치. 도넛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한 장애물이 많은 구간에서 시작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도넛의 시작 위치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겠죠. 그래가지고 그냥 쓰지 말라는 뜻. 이것도 사기꾼 조합이 확실해졌다. 어, 두 번째 달리다 보니까 이제 그 첫 번째는 의심이었는데 두 번째부터는 확신을 할 수 있어요. <laughs> 이건 사기꾼 조합이야. 분명해. 마지막 구른다! 광질! 그렇지. 이렇게 겹쳐주면 사 점 오오. 그래도 이제 정답에 가까워졌다. 어, 사 점 오팔까지 나온다곤 하는데 잃어버린 삼백만 점을 찾는데 한 세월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 요 정도로 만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다음 조합. 그냥 겉보기로 호두 회오리용 조합 살짝만 보여드릴까요? 이거? 이 호두 회오리용 실패 조합으로 가자. 지금 호두랑 그 전용, 아니 전용 펫이래. 전설 펫인 저 회오리용이랑 같이 쓰는 조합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실전에서 절대 못 써요. 지금 조합 랭킹에 있다고 키우시지 마시고, 이게 뭐냐면 난이도가 일단 겁나 어려워요. 난이도가 겁나 어렵고, 그리고 경기 시간이 오버돼가지고 그냥 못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사기꾼 조합인데 가장 유명한 사기꾼 조합이기 때문에 <laughs> 한번 써보죠. 제가 봤을 때 이게 맵 스킵이 아니라 내려오자마자 그 범인 찾는 그 동상이 있어야 돼요. 내려오자마자 그 발자국, 어 이렇게, 어 이건데? 정답이다, 정답. 어 뭐지? 한 번에 성공을 해버렸잖아. 발악 점프, 이어달리기, 고블린 가자. 이걸 한 번만에 성공을 한다고? 자, 여러분들 원래 이런 조합이 아니에요. 원래 이거 난이도 겁나 높습니다. <laughs> 어 이런 조합이 아닌데 왜 난 한 번에 성공한 거지? 아! 아니? 이렇게 가능성 없는 영상을 성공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거 보고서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생겨. 어 뭐지? 가능성 없다고 하는데 왜 성공하고서 가능성 없다고 해? 어? 개소리다 짓거리는 것인가 하면서 어 욕을 먹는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부러 실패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제가 근데 방송 끄고서 했을 때 단 한 번도 성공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한 다섯 판인가 했는데 성공률이 되게 낮았어. 내려가자마자 동상이 없이 이렇게 걸어가면 망한 거예요. 대부분 다 이래요. 이러면 이제 그냥 안 돼. 이러면 그냥 막변이 안 돼요. 자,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어, 일부러 박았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이렇게 일부러 부딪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막 어? 변명이니 뭐니 어? 하는 소리를 들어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까지 합니다. 어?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능력이 밀렸어요. 능력이 밀려가지고 막변을 시킬 거면 푸른 회오리용 그 체력 회복 틱에 맞춰서 점프를 뛰어야 됩니다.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점프를 계속 그 회복 틱이 한 영 점 일 초인가? 그래서 그 타이밍에 이제 착지를 하고 바로 점프를 뛰고 착지를 하고 바로 점프를 뛰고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번에 크루아상 조합으로 그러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크루아상 문해런, 문해런 <laughs> 하기 가장 좋은 쿠키죠. 그냥 달리면 돼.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뇌를 빼고 달리면 한 팔인가 구이 점수가 나오는 거죠. 그냥 문해런 해버리면 되는 굉장히 심플하고 초보자들이 키우기 가장 적절한 쿠키지만 일단 지금은 키우지 마세요. 다음 신쿠키 나오는 거 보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 대충 띄워주고 이어달리기 샤베상어 가자. 질주해주다가 막변은 바닥 점프에 살짝 띄워줘야 되는 걸로 알아요. 이게 샤베상어가 좀 특이한 게 바닥을 띄워줘야 되는 데가 있고 뛰면 안 되는 데가 있어가지고 살짝 그거 헷갈려. 큰일 났다. 이거 마탕 능력 못 쓰는데 이러면 보호막이 깨져버려가지고 마탕 능력 하나가 씹혔어요. 저거 한 삼백, 사백만 점 될 텐데. 자, 여러분들은 안 받고 달려가지고 저기서 보호막을 깨면서 <laughs> 슬라이드를 눌러서 마법사탕 능력을 쓰시면 됩니다. 그럼 정확하게 사육일이 나올 거예요. 사육일. 삼백만 점 불편. 이거 성공했으면 박제각 아니었나? 아무튼 크루아상 조합까지 우리 폐허맵, 폐허맵 조합들 탐방 끝났습니다. 어, 그나마 쓸만한 조합들 위주로 달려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끝!